자, 지금 뭐 사실 다 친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특히 두 분 촬영하면서 뭐 특별히 기억나는 비하인드가 있다면?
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좀 장난치다가 몰입을 하기에는 드라마의 내용이나 캐릭터가 너무 달랐기 때문에 좀 현장에서는 각자 캐릭터에 몰입을 하려고 최대한 오히려 좀 집중을 좀 더 하려고 했었고 오히려 친하기 때문에 더 또 서로의 성향을 잘 알고 있어서 또 오빠 제가 힘들면 더 밝게끔 애를 쓴다는 거를 알고 뭐 감독님께 좀 미리 말씀을 해주시고 원래 힘들 때 성경이 좀 더 밝게끔 애를 쓰는 친구다.
음. 음. 음.
그래서 제가 되게 감동했던 적도 있었어요.
어, 어, 지금 미담이 나오고 있는데요, 김영광 씨.
미담입니다. 네.
아,
<laughs> 영광, 영광 씨는 특별히 기억 남는 순간 아니면 감동받았던 일.
그러니까 비슷한 이야기인데 그, 극 초반에는 저희도 이제 이 인물을 완벽히는 잘 모르니까 어, 서로의 이제 캐릭터를 위해서 굉장히 서로 서로 이렇게 떨어져 가면서 지냈는데 사실은 제가 거의 좀 도망 다니는 편이었고요.
네. 네.
예, 성경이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스태프분들이나 뭐 촬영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밝은 에너지와 이렇게 그런 걸 잘하는 친구여가지고, 근데 기-, 저는 약간 조금 이렇게 얌전히 있고 싶은데 쫓아와가지고 <laughs> 그럴 때 제가 좀 도망갔던 기억이 있습니다.
어, 거기서 끝이에요, 이야기가.
저는 미담을 얘기했는데
<laughs> 네.
아니 아니 그래서
그래서 쫓아왔고 본인은
음.
그래서 현장 분위기를 너무 잘 이끌어줘서
도망갔고. 네. 네, 기자님 그렇다고
맞아요.
사실은 제가 오빠인데 좀 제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
합니다. <laughs>
음.
그런 걸 너무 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
아, 너무 훈훈합니다. 예. 왜냐면 그런 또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거에 대해서 고마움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